안녕하세요. 연세마이덴치과 교정과 전문의 이예슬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 개의 결손치를 가지고 있는 환자에서 교정치료와 임플란트 치료를 함께 협진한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환자분 케이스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환자분은 이십 대 남자 환자분이셨고요. 내원 당시에 찍었던 이제 파노라마 사진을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환자분은 이제 선천적으로 결손치가 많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빨간 색깔 네모로 표시된 여기 왼쪽 위에 큰 어금니 부분, 그리고 아래 양쪽에 두 번째 작은 어금니 부분이 모두 이제 없는 상태였고, 이제 보시면 왼쪽 위에 어금니는 선천적으로 없다기보다는 지금 치아가 많이 상해서 예전에 빠졌던 것으로 보이고요. 아래는 양쪽 모두 이제 영구치 자, 작은 어금니가 없는 상태였던 걸로 추측이 되고, 원래는 그러면 이제 영구치 전에 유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왼쪽에는 공간이 많이 남아있는 걸로 봐서 유치가 오랫동안 남아있다가 지금 일부가 탈락되고 뿌리만 남아있는 상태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유치가 일찍부터 빠져서 공간이 많이 소실이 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입안 사진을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왼쪽 위에 큰 어금니, 그리고 아래쪽 양쪽 두 번째 작은 어금니 공간에 모두 이가 없는 것이 확인이 되고, 그리고 남아있는 치아 뿌리들이 있는 것이 관찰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 위에 쪽도 보시면은 지금 영구치가 개수에 맞게 다 잘 있기는 하는데 예전 유치의 그 치근이 약간 남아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요. 앞니 배열 같은 경우도 위 아래 모두 이제 배열이 잘 맞지 않고 공간이 좀 부족해서 삐뚤빼뚤한 모습이 보입니다. 어, 이제 전체적인 입안 사진을 한 번 더 살펴볼 건데요. 어, 앞모습 사진, 정면 사진을 봤을 때 위아래 중심선이 맞지 않고 아래 중심선이 좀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른쪽은 공간이 많이 소실이 되어 있는 상태고, 아래쪽 왼쪽은 이제 공간이 조금 상대적으로 넓은 유치가 더 크거든요. 이쪽 부분은 영구치보다 유치가 더 커서 공간을 더 많이 차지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마 오른쪽 유치가 빨리 빠지면서 공간이 소실되면서 중심선이 오른쪽으로 틀어졌을 거라고 아마 추측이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양쪽 물리는 걸 보시면은 특히 왼쪽에서 이제 위아래로 이가 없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윗니는 아래로 많이 내려왔고 아랫니는 위쪽으로 솟구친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그리고 이의 앞니의 각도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정상에 비해서 앞니가 굉장히 안쪽으로 쓰러져 있는 각도가 작은 모습이 관찰이 되고, 이렇게 앞니가 안쪽으로 쓰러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공간이 부족한 모습이 보입니다. 옆모습 방사선 사진 모습이고요. 이제 저희가 여기서 판단하는 것은 위턱과 아래턱의 위치 관계, 그리고 치아의 각도, 입술 나온 정도 등을 판단을 하는데요. 위턱, 아래턱의 위치 관계는 상대적으로 이제 정상 범위에 속했고, 어, 윗니, 아랫니, 앞니 각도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상보다 조금 안쪽으로 많이 쓰러져 있어서 공간이 더 부족한, 악궁의 공간이 부족한 모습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코끝과 턱끝을 이은 직선 라인을 기준으로 저희가 입술이 얼마나 나왔는지 판별을 하는데, 그 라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윗입술과 아랫입술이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이 관찰이 됩니다. 이제 진단에 관련된 내용은 아까 다 설명을 드렸고요. 그래서 치료 계획 같은 경우는 아까 남아있는 치아 뿌리들은 마저 다 발치를 하는 것으로 계획을 했고, 그리고 없는 치아들의 모양에는 이제 임플란트를 심어서 치아의 개수를 확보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교정을 통해서 공간을 닫을 수도 있고요. 공간을 이제 맞게 만들어서 임플란트를 심거나 보철을 해가지고 공간을 메우는 방법도 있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가 전체적으로 안으로 공 쓰러져 있어서 악궁이 좀 좁은 편이었고 입술도 많이 들어간 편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발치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더 입술이 많이 들어가게 돼가지고 심미적으로 더 안 좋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교합을 맞추는 것도 조금 더 까다롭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골격적으로 정상이었고 오히려 입술이나 치아 각도가 작은 상태였기 때문에 원래의 치아 개수대로 다 회복하는 방법으로 계획을 했습니다. 치료 과정을 살펴보시면 치료 중간에 보시면 처음에 비해서 오른쪽 아래 작은 어금니 공간이 더 많이 만들어진 것을 볼 수 있고요. 상대적으로 왼쪽 아래쪽 공간은 조금 더 줄어들어서 이제 앞에 있는 작은 어금니, 첫 번째 작은 어금니와 두 번째 작은 어금니의 공간이 비슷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어, 큰 어금니 공간도 적절하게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왼쪽 위 아래는 이제 공간이 확보됨과 동시에 임플란트 식립을 해서 치료 기간을 줄이려고 노력을 했고요. 치료를 다 끝마쳤을 때를 보면은 오른쪽 아래쪽 작은 어금니도 적당한 공간이 확보되었고, 없었던 이제 결손치에는 임플란트 보철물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사진으로 비교해 봤을 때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위아래 중심선이 맞지 않는 것이 지금은 거의 다 일치하는 것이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 쓰러졌던 앞니 각도들도 정상으로 많이 회복되어서 이제 적당히 앞으로 뻗어진 모습이 위아래가 다 모두 관찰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교합이 무너졌던 왼쪽 부분도 적절하게 높낮이가 회복이 되어서 위아래 어금니들끼리 잘 물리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위아래 사진을 봤을 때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악궁이 좁고 안으로 쓰러졌던 모습이 악궁이 적절하게 확장이 되면서 이제 예쁜 U자 모양으로, 대칭적인 U자 모양으로 위아래가 모두 확보가 되었고, 앞니가 삐뚤거렸던 것도 더 가지런하게 위아래가 모두 가지런하게 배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손치였던 부분들은 이제 임플란트 보철물로 잘 마무리가 된 모습입니다. 옆모습 방사선 사진을 비교해 보셨을 때 지금 이제 성인이기 때문에 골격적인 차이는 거의 없는 상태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앞니 각도가 이제 적절하게 앞으로 뻗어지면서 적당한 각도를 유지되었고, 특히 아랫입술이 많이 들어가 있었는데 아랫입술이 적당하게 앞으로 나오면서 더 심미적으로 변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두 사진을 중첩한 것인데요. 보시면은 원래 이 정도였던 앞니가 이렇게 앞으로 많이 뻗어졌고, 아래 앞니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앞으로 뻗어지면서 더 심미적인 모습이 완성되었고, 치아가 적절하게 배열될 수 있는 공간이 형성될 수 있도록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치료 기간은 총 이 년 정도 걸렸어요. 딱 이십사 개월 정도 걸렸고, 이 기간 안에 교정 치료와 임플란트 보철까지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이제 임플란트를 심는 경우에 있어서는, 어, 보통은 뿌리 부분을 먼저 식립을 하고요. 뿌리 부분이 뼈와 안정적으로 잘 부착할 때까지 이, 삼 개월 이상 조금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부분 보철물을 올리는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임플란트를 하셔야 되는 환자분들 중에서 특히 여러 개를 해야 되거나 이가 예전에 빠져가지고 그 주변으로 이가 쓰러지거나 높낮이가 변하거나 뭐 잇몸에 변화가 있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그 상태로 보철을 진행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조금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보-, 교정적으로 먼저 진행을 해서 교정 치료를 해서 배열을 어느 정도 만들고 그 보철물을 올릴 수 있는 공간을 적절하게 확보를 하고 올바른 교합 관계를 만든 이후에 이제 임플란트 보철을 진행하게 되는 경우가 이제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진행하게 되는 경우에는 보철 치료도 같이 하고 교정 치료도 같이 하게 되면은 그만큼 시간이 조금 늘어날 수가 있는데, 그 시간을 저희가 줄이기 위해서는, 어, 주기적으로 교정 치료를 하면서 주기적으로 이제 보철 원장님이나 임플란트 식립하는 원장님을 체크를 보면서 적절한 시기가 됐을 때 이제 교정 중에라도 임플란트 보철물, 임플란트 이제 픽스처를 식립을 하고, 그리고 이제 픽스처가 뿌리 뼈 안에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은 그때 이제 보철물을 올려서 적절한 공간이 확보되면은 또 보철물을 올려서, 어, 임플란트 보철물이 완료되는 시기와 동시에 교정 치료도 마무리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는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환자분께서 이제 임플란트를 여러 개 진행하셔야 되는 상황이고 교합 관계도 잘 맞지 않아서 교정 치료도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이제 이 모든 관점을 다 볼 수 있는 원장님들마다 보시는 관점이 조금 다르거든요. 교정과의 입장이 다르고 보철과의 입장이 다르고 보존과의 입장이 다르고 각 과의 입장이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여러 원장님들이 같이 계시는 병원으로 내원을 하셔서 각 원장님들, 각 전문의들마다의 그 견해를 들어보고 그 원장님들끼리 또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면서 최적의 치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병원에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